도로시 게임즈.
이번에 할 상황극은 좀비 유치원. <laughs> 그리고 나는 여기서 유치원 선생님을 담당하고 있는 도로시라고 한다. 왜 엄마 여기 유치원 이상해? <laughs> 쌤 저 배고파요. 그렇다. 굉장히 혼란스럽다.
요시.
얘들아 잠깐만. <laughs> 잠깐만, 잠깐만 이거 의도된 게 아니라 원래 혼란스러운 것 같은데? 곤니치야 누구야? 잠깐만. 일본어를 벌써 하니? 아니 일본어를 벌써 해? 유치원에서 벌써 일본어 교육을 시키나요? 참된 부모님이다. <laughs> 고로센세 스미마생 센세. 얘들아 우리 어, 장난감은 치우고 우리 놀러 가야지. 잘 들어 얘들아. 오늘은 선생님과 함께 현장학습 가는 날이야. 돈 주면 장난감 치울게요. 좋은 말로 할 때 치워라. <laughs> 얘들아 선생님이 굉장히 <laughs> 힘들단다. 힘들단다 얘들아. 어? 씨씨티비 다 부셔버리기 전에. <laughs> 자, 현장학습 어디로 갈 거냐면 좀비들이 드글대는 곳으로 갈 거예요. 그래야지 미래에 좀비들을 잘 처치할 수 있는 훌륭하고 멋진 좀비 고등학교 학생이 될 수 있단다. 선생님 저희 죽일 거예요. 쌤 죽으세요. <laughs> 선생님 깜빵 가고 싶어. <laughs> 잠깐만, 선생님 깜빵 가고 싶다 누구야?
요시.
아니란다. 얘들아 선생님이 너희를 지켜줄 거예요. 그러니까 <laughs> 걱정하지 마. 걱정하지 말라고. 먼저 죽을 거잖아요. 선생님이 꼭 살아볼게요. 그러니까 여러분들 죽지 말고 자랑스러운 좀비 고등학교 학생이 되기 위해서 우리 좀비 유치원 한번 실습 나가볼 겁니다. 알았죠? 팀킬 할래요. 팀킬하면 선생님이랑 <laughs> 남아서, 자, 잘 봐요. 팀킬하면 어떻게 되는지. 선생님이랑 남은 다음에 여기로 올 거야. 여기가 어디냐? 여기는 생각하는 의자예요. 생각하는 의자에 앉아서 내가 오늘 무엇을 잘못했나 생각하게 될 거예요. 알았죠, 여러분?
요시.
아무튼 그렇게 여차저차해서 드디어 드디어 좀비 유치원 좀비고로 <laughs> 현장 실습을 나가는데, 자, 다들 뒤에 타고요. 어, 얼른 이제 친구들이 운전 잘하니까 어린이 면허증 있으니까 괜찮을 거예요. 전 면허증 없어요. 면허증 없는데 운전을 왜 해? 내 거 빌려줄게. 면허증은 빌려줄 수 없어요. 여러분, 있다고 치고 해요. 그래요. 친구들 뒤에 어서 타도록 해요. 더럽게 말 안 듣지 말고 빨리 타.
요시.
자, 친구들 알아서 운전 잘 좀 해요. 선생님이 우리 친구들 좀비 유치원에서 좀비 고등학교까지 데리고 오는데 벌써 지금 멘트가 소진됐어요. 육체가 너무나 힘들기 때문에 친구들이 알아서 운전 잘해야 돼요. 야, 제대로 좀 해.
우리 친구들 싸우지 말고요. 운전하면서 싸우고, 저 운전하는데 앞에 시야 안 보고 운전하면은 교통사고 나요. 자, 다들 죽지 말고 꼭 살아야 돼요. 알았지? 자, 그리고 저 전방에 보이는 쥐돌이 있죠? 쥐돌이는 어, 때려서 쥐포를 만들어주는 거예요. 그렇게 해야지 우리가 좀비고를, 뭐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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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 나밖에 안 남았어? 뭐야, 다 어디 갔어 얘들아!
요시.
그렇게 우여곡절 끝에 우리의 좀비 유치원 다음 스테이지로 넘어가게 되는데, 자, 친구들, 저기 뒤에 따라오는 친구는 불쌍한 친구예요. 빨리 통으로 유인을 한 다음에 통으로 없애버려야 돼요. 알았지? 자, 다가오는 좀비들이 있으면 좀비들은 다 없애고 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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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통으로 유인해요. 안 그러면 다 전멸이야. 잠깐만, 이 상황극은 망해. <laughs> 진짜. 야, 상황극 망한다 했잖아. 이것들이 좀비는 안 잡고 그렇게 죽어버리면 어떻게 통으로 유인도 하나 못하냐고. 유치원생이면 말이야, 시금치 정도는 먹을 줄 아는 거야. 숟가락은 들 줄 안다고.
하구루 하구루님 후원 이천 원 감사해요. 시. 왜 죄없는 아이들의 목숨까지 걸고 견학인가요?
이 천방지축 아이들에게 내가 현실을 보여주고 싶었어. 현실을 다시 보여주세요. 친구들, 현실은 냉정해요. 이만 유치원 문 닫을 시간이에요. 야근해야죠, 선생님. 얘들아, 선생님은 정시 퇴근을 좋아한단다. 아니에요. 야근은 저희가 좋아해요. 제발요. <laughs> 야근 싫어! 그렇게 선생님은 야근을 피해서 아이들을 내버려두고 탈주했다고 한다. 이게 바로 현실 아니겠습니까? 그렇게 유치원 상황극은 대놓고 망했다고 한다.